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첫 영상을 올려보는데 제 케이스 소개 영상을 들고 와봤어요. 제 기종은 아이폰 7이고요. 산지 얼마 안 돼서 케이스가 많이 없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그럼 바로 보러 가실게요. 첫 번째로 이렇게 투명 젤리 케이스예요. 초점이 잘 안 맞네. 네, 어쨌든 이렇게 투명 젤리 케이스예요. 얘는 핸드폰이랑 같이 온 케이스입니다. 네, 두 번째는 요 하트 뿅뿅 케이스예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많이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케이스예요. 제가 아이폰을 껴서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는 이유가 지금 아이폰으로 지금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진 못해요. 일단 이렇게 하트 뿅뿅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노원 가서 산 케이스예요. 이렇게 웹드라마 같은 거, 제가 이거는 에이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웹드라마인데 이렇게 세우고 보기 정말 좋아요. 정말 각도도 정말 좋아서 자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네, 그리고 네 번째일 거예요. 네 번째는 제가 정말 최근에 오늘 이게 배송이 왔습니다. 제가 어린이날 선물 옷이랑 케이스를 받았는데 이 케이스를 오늘 택배로 받았어요. 얘는 쿠팡에서 샀고요. 진짜 귀여워요. 이게 진짜 너무 이쁩니다. 진짜 이거는 아이폰인 분들은 사시면 진짜 강추드립니다. 완전 이뻐요. 네, 그리고 뒤에 착용샷이 있을 거예요. 이거 보고 제 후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꼭 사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